예? 아, 아, 뭐. 옷은 세탁기 돌리면 되지. 뭘 노려! 뭐래, 아니야. 이거 어떻게 노려? 그래도 차여가지고 다행이다. 커피였으면 큰일 날 뻔. 안 갈아입어. 방종하면은 어차피 씻을 건데. 캡처 할 애들은 이미 다 했겠지. 근데 뭐 어쩔 거야. 이거는 유자차 흘린 건데. 유자차 흘린 거예요, 유자차. 마실라는데 뚜껑이 좀 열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시다 여기로 이렇게 쓱 나와가지고 흘린 거예요. 이거 갖다 이상한 생각하면은 네가 이상한 거야. 알았어? 은큼한 놈들아. 유자차 흘렸다고.